자, 안녕하세요. 오늘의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B, D, H, A, F, C, B. 그 다음은 무엇일까요? 자, 일단 여기 가장 먼저 B가 있고 D가 있고 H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A, F, C, B입니다. 이거는 두 자릿수인 것 같으니까 나중에 일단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런 경우에는 보통은 많이 숫자를 대입해서 풉니다. 자, 일단 푸는 걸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일단 여기 B는, 자, 여러분 이 노래 아시죠? A, B, C, D, E, F, G. 자, 이 노래에 맞게 순서를 대입하면 됩니다. 자, B는 몇 번째 숫자입니까? 두 번째 숫자죠. D는 몇 번째 숫자입니까? 네 번째 숫자죠. 마찬가지로 H는 여덟 번째 숫자입니다. 자, 뭔가 규칙을 발견하십니까? 자, 하지만 이제 A, F로 넘어갑니다. A, F면 뭐 이렇게 생각하면 막 A는 막 첫 번째 숫자고 막 이건 여섯 번째 숫자니까 막 7, 막 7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아닙니다. 그냥 이 자체가 답입니다. 바로 16이죠. 자, 12도 똑같이 대응해 보면 C는 세 번째, B는 두 번째입니다. 자, 이제 수학을 조금 잘 하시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것 같은데, 자, 2는 2의 몇 승이죠? 1승입니다. 4는 2의 2승, 8은 2의 3승, 16은 2의 4승, 32는 2의 5승입니다. 자, 그 다음은 2의 6승인 수가 오겠죠. 아, 뭐래. 6승. 자, 그러면 2의 6승은 64입니다. 자, 여섯 번째 숫자 뭐인가요? A, B, C, D, E, F, G, G이고, 아, 아니구나. 죄송합니다. 자, A, B, C, D, E, F, F입니다. 아, 요즘 영어학원을 잘 안 다니다 보니까 이런 것도 까먹고 마네요. 4. 이거는 D죠. D. 정답은 바로 FD입니다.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 영어의 순서를 대입해서 숫자를 써보세요. 그러면 바로 답이 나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